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이십사 장 일 절로부터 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앙인의 삶에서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다는 확신일 것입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길을 걷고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어떤 시련도 감당할 만할 것입니다. 어, 다윗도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고 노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는 신앙적 과제가 있습니다. 선택입니다. 물론 선택은 나를 로봇처럼 조종하지 않으신다는 것이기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인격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선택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직업과 학교, 진로와 배우자 등과 같은 일들을 매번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럴 때마다 인간의 안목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목으로 선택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선택해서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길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실 우리 중 누구도 지금 가는 인생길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더욱이 여기에는 실험이 있을 수도 없고 연습도 있을 수 없습니다. 결코, 어, 되돌아올 수 없는 단 한 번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긴장된 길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행복한 길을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인도함을 받고 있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주인 아브라함의 심부름을 받아 도착한 곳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바로 뒤인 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 피를 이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나홀의 성에 도착했습니다. 나홀은 아브라함의 형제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이 가라고 지시한 곳입니다. 거기서 이삭의 아내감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의 말씀대로 주인의 명령대로 거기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거기서부터 이삭의 아내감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메소포타미아까지는 약 팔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거기까지 가는 동안 여러 처녀들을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어떤 처녀에게도 눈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곳에 시선을 빼앗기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인이 말씀하신 그곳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이것이 인도하심을 받는 가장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은 아브라함의 종에게 주어진 환경처럼 모든 것이 늘 명확하지만은 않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내 아내감이 서울에 있느니라 혹은 부산에 있느니라 하고 말씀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비단 결혼 문제만이 아닙니다. 너는 어느 기업에 취직해라, 너는 어디에서 살아라 등 지시가 성경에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대충 알아서 해도 되는 것일까요? 이 이야기를 귀담아 듣던 어떤 신학자는 성경은 나침반이기는 하지만 약도는 아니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동서남북이라는 큰 방향은 제시하지만 그 길을 구체적으로 지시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적용하는 삶이 어렵다고 하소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나침반인 것은 성경은 원리이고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문제에 대한 답으로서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따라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원리란 어떤 삶의 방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구절을 다 외우지는 못해도 그 원리를 터득하면 신앙생활이 행복해집니다. 이것을 깨달은 시편 기자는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이렇게 말, 노래를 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러므로 구체적인 길이 제시되지 않더라도 원리를 깨달으면 그 방향 안에서 바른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방향입니다. 지금 어떤 방향으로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냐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되어 있다면 바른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수고를 하게 하신 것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원리로서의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면 성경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절만 읽고 이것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문맥을 봐야 합니다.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생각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성경 한 구절은 큰 숲의 한 나무에 지나지 않습니다. 큰 숲은 생각지도 않고 한 나무에 매달려 있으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성경 통독입니다. 성경 전체를 볼 수 있는 성경 통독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기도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브라함의 종은 팔백 킬로미터를 여행하면서 계속 기도했습니다. 그는 주인의 명령을 받고 어려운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이기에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기도의 힘으로 나홀의 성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확인하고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하나님과의 교제인 기도를 늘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고 어찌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교제 없이 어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너무도 분명합니다. 순간순간 결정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yes입니까? No입니까? 받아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계속 가야 합니까? 중단해야 합니까? 이미 경험하시다시피 신앙적 답을 얻기 위해 여쭤야 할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말씀대로 행할 수 있기 위해 쉼없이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의 말씀 따라왔습니다. 명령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기준대로 했는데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어떤 여인이 이삭의 아내감인지 사람의 미련한 눈으로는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인을 순조롭게 만나고 그녀가 이삭의 아내감인지를 알 수 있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말씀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기준과 방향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여기에 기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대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기도함에 있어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두 번이나 은혜를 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말씀 안에서 기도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은혜를 아는 사람이 인도를 받는 사람입니다. 남편을 보아도 아내를 보아도 자녀를 보아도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구나. 직장이나 사업장에서도 나를 일하게 하시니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이렇게 느껴지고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입니다. 만나고 얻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사막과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까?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미궁 속을 헤매는 것 같습니까? 말씀과 함께 기도하며 걷기를 바랍니다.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 앞에 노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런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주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매일 매순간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어 말씀을 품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